안녕하십니까. 한반도 안보전략연구원 안보연구실장 이규건입니다. 1부에서는 바이든 미국 대통령 당선에 따른 국제질서 전반, 한미동맹, 미중 패권 경쟁, 그리고 북핵 문제 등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어서 오늘 2부에서는 경제질서 그리고 이제 우리의 대책 문제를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경제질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이든도 트럼프와 마찬가지로 미국 제조업 역량 강화를 통한 일자리 창출과 수출 경쟁력 강화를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그래서 보호무역 기조를 보일 걸로 예상됩니다. 여기에 더해서 환경과 노동 중시도 보호무역 수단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바이든은 선거 유세 과정에서 신산업 육성을 통한 지속 가능성을 주장했습니다. 또 바이든은 다자간 조약에 다시 참여한다는 입장으로 통상 압력 수위는 낮아질 것이지만 자국 이익 우선 기조는 유지될 걸로 예상됩니다. 산업 분야별로는 바이오, 신재생에너지, 반도체, 전기차 등 신산업 분야를 강조하는 동시에 환경과 노동을 중시하며 기업 규제 카드도 강화할 걸로 보입니다. 이에 수출 의존도가 높고 식량과 에너지 수입에 의존하는 한국은 미국 바이든 행정부의 중국 압박과 보호무역 강화에 치밀한 대응 전략을 수립해야 할 걸로 보입니다. 다음은 이제 이 같은 바이든 신행정부 출범에 따라서 우리의 대책은 무엇인가 이런 걸 알아보겠습니다. 분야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미중 패권 경쟁에서 한국의 선택은 뭔가 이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질문은 동맹 외교인가 아니면 외톨이 샌드위치 외교인가 이렇게 축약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자칫 잘못된 정책 선택을 하면 강대국 사이에서 샌드위치 신세, 국익 확보 경쟁이 치열한 국제 외교 무대에서의 외톨이로 전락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미국과 중국의 패권 경쟁 상황에서 줄타기 경쟁 전략은 어려운 상황입니다. 지금처럼 전략적 모호성으로 겉만 포장한 회색 전략을 버리고 가치 동맹인 한미동맹을 굳건히 해야 합니다. 그리고 첨단 정밀 무기로 무장한 독자적 군사력과 과학기술의 초격차 확보를 통한 경제력도 갖춰야 합니다. 북한과 중국의 눈치 보기가 중심되는 외교 안보 정책을 그만두고 김정은 정권의 독재체제와 중국의 패권주의에 대해 우방국들과 공동 대응해 나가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튼튼한 안보를 통해 평화를 유지하면서 경제적 번영을 지속하고 북핵 폐기와 자유민주체제 하에 한반도 통일도 기대할 수 있다고 보입니다. 다음은 미중 패권 경쟁 하에서 중간자 역할이 가능한가 이런 질문입니다.
미국은 우리에게 반중 경제블록인 경제번영 네트워크 EPN, 그리고 한 반중 안보 공동체로 거론되는 쿼드 플러스에 대한 참여를 압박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데 군사적으로는 한미동맹을 발전시켜 나가면서 경제적으로는 중국과의 전략적 동반자 관계도 조화롭게 발전시켜 나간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는 사실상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안보는 미국, 경제는 중국이라는 이분법적인 접근보다는 사안별로 우리 국익을 최우선해서 대응하자는 그런 그럴듯한 대안을 거론하기도 하지만 이것도 한낱 수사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미중 패권 경쟁에 대한 제대로 된 대안은 한미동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중 수교 이래로 경중한미, 즉 경제는 중국과 안보는 미국과 함께 이런 국가 전략을 해왔는데 이런 국가 전략이 지금 시대에도 지속 가능한가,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한 우리의 선택은 무엇이어야 하는가? 그 답은 여전히 한미동맹이라고 확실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에 있어서 미국은 가장 소중한 동맹이고 6.25 전쟁에서 함께 피를 흘린 혈맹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비민주적인 1인 독재 국가이자 세계적인 패권을 추구하는 중국의 한반도 전체에 대한 지배 전략에 경각심을 갖고 한미동맹을 중심축으로 삼아 안보를 굳건히 하면서 주변국들과의 원만한 관계를 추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미국과 군사동맹을 앞으로도 계속 유지해 나가면서 자유민주주의와 인권을 존중하는 가치동맹으로 발전시키도록 해야 하며, 다만 이제 국제질서 흐름의 변화를 주시해서 미중 관계에도 이제 협력과 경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런 점을 주시하면서 미중 사이에서 우리가 어떤 최악을 피하는 그런 외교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과제라고 하겠습니다. 다음은 북한 핵 문제의 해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북핵 해법의 재점검이라고 하겠습니다. 미중 패권 경쟁이 격화되는 가운데서도 문재인 정부는 계속 중국 눈치를 보고 북한이 핵을 포기하지 않고 신무기를 개발하면서 도발을 계속하는데도 평화 타령을 해왔습니다. 북한 비핵화 문제에서는 선실무회담을 내세워 bottom-up 방식을 지향하는 바이든 행정부 출범으로 이러한 북핵 문제 해법이 근본적으로 변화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는 북한의 비핵화 의지를 분명히 확인하고 치밀한 핵 폐기 검증 로드맵을 마련하는 데 집중하고 우리도 북핵 협상의 당사자로 참여하는 방안을 준비해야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경제 분야의 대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은 군사외교적으로는 쿼드 플러스, 경제적으로는 경제번영 네트워크 EPN 이 구축을 통해서 중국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자유진영 내 경제블록으로서 EPN이 새로운 통상질서로 부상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까지 이제 트럼프 행정부에서 미국은 관세 부과하고 중국 기업에 대한 미국의 제재를 통해서 단독으로 중국을 견제해왔습니다. 그런데 바이든 행정부에서는 이제는 다자공조를 통해서 중국을 압박하는 전략으로 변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중국을 배제한 글로벌 공급망 재편을 위해서 동맹국의 참여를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기존 중국 중심의 글로벌 분업체제를 분쇄하고 미국 중심의 공급망을 새로 만들겠다는 이런 의도입니다. 전 세계적인 생산과 중간재 공급 역할을 중국이 해왔는데 이 같은 중국 중심의 글로벌 분업체계를 약화시키고 미국 주도의 EPN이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글로벌 통상 질서가 재편되어가는 그런 상황이 있다고 보겠습니다. 이런 점에서 이제 한국은 선택의 기로에 있습니다. 현재 중국에 대한 무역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상황에서 미국 주도의 글로벌 공급망 편입을 통해서 탈중국화를 모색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바이든 행정부에서는 지금까지와 같은 전략적 모호성에 바탕을 둔 회색 전략으로는 버티기 어렵습니다. 일본 등 일부 국가들은 이미 이 같은 미국의 그 변화를 알아채고 적극적으로 동참 의사를 밝힌 상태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우리만 독자 노선을 고집해서는 득보다는 실이 훨씬 크다고 보겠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중국에 대한 무역 의존도를 낮추고 수출 전선 다변화를 위한 노력을 일층 강화해 나가고 차기 미 행정부하고 협력 강화를 통해서 국익 증진 방안을 모색하는 것이 절실한 과제라고 하겠습니다. 이처럼 차기 미국 행정부가 추진해 나갈 세계 질서는 한국에는 한편으로는 기회이지만 또 다른 한편은 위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의 대응에 따라서 국가의 장래가 결정될 것입니다. 안보와 경제의 복합 위기가 도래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외교 안보는 물론 경제 분야를 비롯한 정책 전반을 재검토하고 새롭게 준비해야 됩니다. 전략적 선택은 이제 불가결한 상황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